여러분 안녕하세요. 날씨가 정말 정말 덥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절대로 잠옷이 아닙니다. <laughs> 말본에서 나온 신상 옷이고 잠옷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골프 옷이라는 거 한번 보여주려고 이 옷을 입고 한번 촬영을 해보기로 했고요. 자, 장안의 화제, 정말 저도 궁금했고 형님들도 궁금하고 모두가 궁금한 우리 PXG, 제가 언젠가 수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PXG에 대한 거 저희가 이제 병행으로 수입을 하지만 1년 AS warranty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저희 스마트 골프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시면 이제 warranty가 되는 이런 거, 예, 이런 거에 대한 것들도 맞춰서 주문을 할 수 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제가 정말 안 하는 언박싱. 원래는 이제 제가 쓰려고 샀습니다. 지금 이게 뭘까요? PXG, PXG인데 무슨 PXG일까요? 가장 신상, 가장 비싼, 가장 핫한 PXG의 Gen 5 full back이에요. Full bag. 이렇게 해서 한꺼번에 싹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가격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요게 몇 가지 제가 옵션을 붙이고 해가지고 이제 블랙 에디션이거든요. 다크니스 에디션이에요. 그래서 약 한 지금 우리 수입가로 따지면 한 900만 원 정도. 예, 근데 정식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한국에서 판매하는 그 매장에서 판매하는 걸로 하면은 아마 1000만 원이 훌쩍 넘겠죠. 예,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 물론 제가 프로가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인 그런 거가 없겠지만, 그렇지만 우리들은 아마추어잖아요. 우리는 다 같은 아마추어잖아. 아마추어 시각에서 이런 고가의 채가 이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단점이 있는지 그걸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unpacking 하기 전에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건 하나의 단점을 정말 갖고 있는 채예요. 뭐냐? 유일한 단점, 가격. 가격만 빠지면 정말 너무 좋은 채인데 가격이 아직까지는 좀 비싸다. 그래서 레어하다, 좀 유니크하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비싸다. 이 빌어먹을. 왜 이렇게 비싸게 받는 거야? 미국에서도 지금 막 정식이 왔다 갔다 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도 수입하기도 사실 조금 어렵더라고. 자, 그런데 Gen5를 우리 아마추어 시각에서, 이제 골린 시각에서 한번 리뷰해보는 이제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에서 수입을 하면 이렇게 얘는 지금 뜯어 놓은 거고요. 요것도 논산훈련소 에디션? 예. <laughs> 이거를 특정하진 않았는데, 난 군대 그닥 좋아하지 않는데 이런 걸로 했어요. 이게 좀 유니크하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군대 간 기분으로 한번 골프장을 가봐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백을 주고요. 풀 백을 주문을 하면은 지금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모자도 한 개 주고 그 다음에 티도 한 개 줍니다. 그냥 요것만 딱 가지고 골프장에 바로 나가라, 이런 시스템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큰 거부터 열어볼게요. 박스가 두 개입니다. 앞에 박스는 저희가 이제 검품을 하느라고 미리 한번 열어봤던 상태고, 앞에 박스는 우드와 드라이버, 그 다음에 퍼터가 들어있고, 여기 제 앞쪽에 있는 박스에 아이언이 들어있어요. 자, 궁금하잖아요. 열어보자고요. 자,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오고요. 자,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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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상에. <laughs> 이 비싼 걸. 자, 드라이버. 자, 1번 드라이버. 저도 처음 봅니다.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다크니스 에디션으로 주문을 했어요. 블랙 에디션이에요. 전체가 다 블랙이고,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뭐랄까, 조금 PXG 디자인이 좀 많이 바뀌었다. 일반적인 형태에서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요게 들어 있습니다. 사면은 요게 뭐냐면 얘를 풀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무게추들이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는데 아주 극단적으로 달려 있어요. 지금 최대한 이쪽으로 밀었고, 최대한 이쪽으로 밀었고, 최대한 이쪽으로 밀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골프 비기너 분들한테 뭐냐면 돈으로 나의 구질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뭐냐면, 자, 추가 세 개가 극단적으로 가장 끝까지 와서 이렇게 세 개가 달려 있고 무게를 조절할 수가 있고, 그럼 요거를 같이 보내줍니다. 풀 백을 구입을 하면 이걸 같이 보내주면 얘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나도 이거 처음 해봐요. 자, 이 무게가 느껴져요, 지금 손에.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 훅과 슬라이스를 만드는 거예요, 얘는. 여기 있는 애를 뺄 필요는 없어요. 중간에는. 괜찮아. 근데 내가 만약에 왼쪽이죠. 왼쪽으로 가면 뭐예요? 훅이죠. 왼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뭐예요? 슬라이스죠. 드로우와 페이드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악성 슬라이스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왼쪽에다가 무거운 추를 달아주면은 강제적으로라도 얘를 돌려서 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 거를 골프장에 가서 또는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시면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제 비기너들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나 슬라이스가 너무 나니까 왼쪽 막 너무 많이 보고 치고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얘로 조절을 할 수가 있다. 이거는 꽤 괜찮은 기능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모양에 조금 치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카본으로 만들어졌어요. 카본으로 만들어졌고, 이 드라이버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PXG가 다 좋은데 소리가 안 좋았어요, 지금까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이게 청명한 그 타구음이 나는 게 아니라 좀 별로였어, 소리가. 근데 요거는 그걸 개선을 한, 그런 제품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겠고요. 자, 드라이버 예뻐요. 예뻐. 예쁘면 다야. 예. 그리고 이제 요런 것들도 샤프트도 PXG 특성은 양산품이지만 되게 custom, tailor-made하는 그런 기분으로 채를 만들 수가 있어서 되게 많은 샤프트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것들도 지금 제가 구입한 건 이게 몇 도일까요? 예, 9도입니다. 예, 6도 아니에요. 9도예요. 9도도 있고 7.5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 카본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카본 문양이 아니고 실제 카본이에요. 카본으로 만들어져서 되게 유니크한 이제 Gen 5의 여기도 너무 멋지죠? 예, 너무 멋져요.
좀 가벼워요. 예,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하나 들고 있으면은 좀 필드에 좀 멋쟁이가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되지고, 자, 우드 볼게요. 우드 똑같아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카본, 마찬가지로 무게추들이 이렇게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요걸 조절해서 사실 이제 이걸 조절하는 것보다는 연습을 통해서 바꾸는 게 맞긴 한데, 우리 골프장 나가가지고 막 정신 없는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우라가 많이 나, 뭐, 슬라이스가 많이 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추 몇 개 좀 들고 다니면서. 하여튼 유니크합니다. 그냥 보기에도 제가 골프채를 본 이래 가장 아름답지 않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채예요. 자, 3번 우드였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뭐냐, 이 녀석 5번 우드입니다. 5번 우드. 5번 우드도 예뻐요. 그리고 카본, 그리고 무게추. 예. 근데 진짜 다시 얘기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본 이래 골프채 중에 정말 가장 아름다워요. 진짜 멋져. 섹시하다고 해야 되나? 예. 섹시한 골프채다. GEN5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뭐냐, 우리를 구원해줄 유틸리티입니다. 유틸리티. 유틸리티도 야, 이쁘게 생겼어. 그냥 여기 카본, 그 다음에 여기 추, 그리고 디자인도 예쁘게, 예, 뭔가 좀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가는, 예, 그런 디자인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면적도 좀 넓고 괜찮아요. 이제 PXG를 이쪽에다 이렇게 써놨고, 네, 좋습니다. 이뻐요, 이뻐. 그냥 보기만 해도 좀 약간 흐뭇해지는, 그죠? 사실 가격이 있는데 뭐 이 가격 받는데 안 이쁘다 그러면 그것도 좀 문제가 있겠죠. 자, 그리고 퍼터가 있습니다. 퍼터. 퍼터 종류도 상당히 많아요. 이 아이는 뭐냐면 배트 어택이래요. 배트 어택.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뒤에다가 해골바가지 이렇게 있고, 지금 PXG의 어떤 퍼터 중에 가장 많이 선택하는 형태의 그걸 가지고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무게중심도 제가 쳐보니까 상당히 좋고, 여기다가도 추를 달아놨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퍼터는 어떻게 조절을 못해. 근데 내가 약간 조금 무거운 이런 퍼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추를 바꾸면 돼. 네, 여기 있는 추를 무거운 걸로 바꾸고, 아, 이거 너무 무거운 것 같아 그러면은 좀 가벼운 추로 바꿔서 할 수가 있는데, 원래 PXG의 퍼터는 조금 신뢰도가 높기로 유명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그립도 약간 뚱뚱이 그립, 팻한 그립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좋죠. 손맛 좋겠죠?
비싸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우드와 드라이버와 아이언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소소하게 이런 것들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제 권투 글러브가 들어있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laughs> 이제 헤드 넣는 헤드 커버인데 이것도 얘들이 디자인을 조금 예쁘게 했어요. 그리고 좀 타이트하게 들어가게 해놨는데 이 보여지는 느낌이 참 좋아요. 얘들이 전통적으로 이런 디자인을 계속 유지해 왔는데 요번에 좀 색깔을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줘가지고 좀 이쁘게 이게 GEN 5다 라는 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고, 자, 그리고 퍼터 케이스입니다. 뭐 퍼터 케이스 별거 없겠지, 이거 뭐야, 마크리노나 아니야, 뭐 이런 분들 계신데 PXG도 해골 바가지를 갖고 있다라는 거, 예, 뭐 이런 케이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사면은 같이 다 줍니다. 자, 빼봅시다. 자, 그러면 대망의 PXG 아이언 GEN 5 Darkness Edition 아이언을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다음에 자, You've never played like this before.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야? 뭐냐면 당신이 PXG를 만나기 전까지의, 검색해보세요. 이거 저 자막으로 깔아드릴게요. 되게, 되게 멋있는 뜻이에요. <laughs> 지금 기억이 잘 안 나. 자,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 하나씩 이렇게 쫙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요번에 주문을 하면서 몇 가지 옵션을 이제 선택을 했는데, 우와, 뒤졌다리. 이게 Black Label Elite라는, 지금까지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에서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보통은 여기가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 이쪽 텅스텐 부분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얘는 Black Label Elite라는 그런 다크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검정색이에요. 유니크하죠? 멋있죠? 예, 정말 멋져요. 지금까지 봤던 PXG 중에 가장 멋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요번 GEN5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PXG가 기본적으로 거리를 많이 내주는 채예요. 예, 어떤 채를 쓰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거리가 많이 나왔어. 근데 뭐냐면 채를 다루기가 좀 어렵다라는 의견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자, 뭐냐면 제가 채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었죠? 거리가 많이 나가는 거, 모양이 예쁜 거 아니에요. 우리 같은 이제 골프 조금, 예, 아마추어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게 관용성이에요. 관용성. 자, 적어주세요. 관용성. 이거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채 사실 때 제일 중요한 건 관용성. 뭐냐면 프로들은 관용성이 필요 없어요. 왜? 잘 치니까. 채의 관용성이 있을 필요가 크게 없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관용성이 중요해요. 왜냐면 자, 우리는 항상 sweet spot에 공을 맞추고 싶어 하죠. 근데 맞냐고. 잘 안 맞잖아. 그래서 보통 잘못 맞으면 여기 맞고 여기 맞아. 그럼 어떻게 돼요? 조지죠, 샷을. 거기서 필요한 게 관용성. 내가 좀 못 쳐도 어느 정도 채가 잡아주는 거, 정리해주는 거. 그걸 얘들이 어떻게 만들었냐면, 자, 보세요.
자, 뭐 자르고 싶은데 영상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PXG 채를 잘라놓고 보면은 그 안에가 비어 있어. 비어 있는데 거기다 폴리머라는 뭐 이런 걸 넣어가지고 손맛이 그러니까 짝짝 달라붙게 만들어 놨어요. 거기다가 근데 요번에는 조금 더 개선해서 그 업그레이드 2 버전으로 이제 폴리머라는 걸 안에다가 이제 집어 넣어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그 폴리머의 무게를 줄였대요. 무게를 줄인 걸 가지고서 이 두 아이가 제일 중요해요. 이 아이언에서는 텅스텐이에요. 소재 공부하신 분들 아시겠지만 비싼 소재고 다루기 힘든 소재예요. 근데 왜 텅스텐을 이렇게 두 개를 여기다 넣어놨느냐? 너는 가운데를 못 맞출 수도 있으니까. 여기 맞았던, 그러면 이쪽 텅스텐이 보강을 해줘요. 그럼 만약에 이쪽에 맞았어. 그러면 이쪽 텅스텐이 보강을 해줘요. 그래서 맞추기만 하면 어디를 맞추던 sweet spot에 맞는 거리 기준에 대한 것들을 해주겠다라는 게 이번 PXG Gen 5의 모토예요. 관용성. 제가 핑이 좋다고 했잖아요. 핑이 제일 좋은 건 모양도 못생겼고 좀 뭐 별론데 관용성 하나만큼 1등이란 말이에요. 근데 얘는 상당히 센서티브한 그런 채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치는 사람들이 조금 더 재밌게 치기 위해서 쳤던 게 PXG라면, 지금은 이제 초심자들도 조금 못 쳐도 조금 안 좋은 위치에 공이 맞아도 얘가 어느 정도 잡아준다. 자, 그리고 샤프트도 되게 유니크하죠. 검정색으로 그냥 다 맞췄어. 그러니까 이게 스틸 파이버예요. 스틸 파이버. 뭐냐면 우리 구독자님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저 옛날에 이제 스틸 많이 썼죠. 쇠로 된 거. 근데 그 다음에 그라파이트가 있는데, 스틸 파이버는 그라파이트의 장점과 스틸의 장점만 가져와서 가벼우면서 융통성 있게, 그러면서 스틸의 장점도 가지고 있는 그런 채라는 거. 어우, 진짜 멋지다. 예. 이게 지금 5번 채예요. 5번 채인데 와, 이게 날렵해요. 그리고 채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지 않은데, 야, 이건 정말로 쓰고 싶네요. 그냥 보기만 해도 진짜 가지고 싶다. 예, 너무 유니크하다. 이런 느낌 가지고 있고, 일반 상품을 구매하시면 검정색으로 오는 게 아니라 여기가 은색으로 오고 텅스텐 쪽이 검정색으로 온다는 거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우, 멋집니다 진짜. 와, 저도 지금 처음 보는데, 네, 모양은 다 똑같이 생겼죠. 이 아이는 7번이죠. 7번. 네, 똑같아요. 7번인데 똑같이 이제 이렇게 텅스텐 달려가지고 이제 관용성 좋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아까 설명했던 거니까 그건 그대로 넘어갈게요. 근데 우리 요거 한번 보자고요. 요게 뭐냐면 Gen 5에서는 슈가데디 2 영어 너무 어렵다. 슈가대디 2가 적용이 돼가지고 지금 슈가대디예요. 슈가대디가 무슨 뜻일까요? 아, 그거 검색해 보세요. 지금 노딱 맞을 수도 있어요. 돈 잘 주는 좋은 아저씨라는 <laughs> 미국에서 쓰는 이제 그런 용어인데, 자, 요것도 되게 예쁘게 이제 잘 만들었고, 그냥 들고만 있어도 그 이제 슈가대디 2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그 원래 슈가대디가 되게 좀 핫했었죠. 핫했었는데 이번에 모양이 더 예쁘게, 거의 뭐 큰 변화는 없지만 더 예쁘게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58도를 주력으로 치거든요. 그래서 50도, 54도, 58도를 이렇게 한번 주문을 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필드에서 치는 영상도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요. <clears throat> 자, 뭐냐면 제가 이거를 저희 매장에 가서 직접 시타하는 영상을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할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큰 의미 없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차로 얘기하면 우리가 우리한테 뭐 람보르기니, 페라리 이런 걸 줘봐야 레이서처럼 운전을 못해요. 근데 저희가 가용한 범위 내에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었던 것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자, 채는 뭐냐면 첫 번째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름다워야 해요. 내가 봤을 때 기분이 좋아야 되고, 다른 사람에서 봤을 때 이거 무슨 채야 라고 물을 수 있을 정도로 조금 아름다운 거. 그리고 우리가 늘 하는 말인데, 형태는 기능을 위해 존재한다, 이런 말이 있죠. 자, 형태는, 이 아이들의 형태는 이 아이들의 관용성에 대한 기능을 위해 존재한다는 거. 당연히 비거리는 전통적으로 PXG는 항상 비거리를 놀라울 정도로 늘려놨기 때문에 비거리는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이제 매장에서 사면 이제 1,000만 원이 넘는, 예, 가격대고, 지금 이렇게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해도 거의 한 900만 원에 맞출 수 있는 이제 그런 채이기 때문에 상당히 비싼 채인데, 제가 이제 총평을 하자면 디자인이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이렇게 아름다운 드라이버를 가지고 필드에 나가서 라운딩을 하는 기쁨을 한번 느껴본다면, 그 다음에 이게 사실은 제가 PXG 얘기했다시피 원래 스타팅 멤버들이 핑에서의 어떤 수석 디자이너나 이런 엔지니어들이 와서 만들었는데, 상당히 지금까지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radical한 급진적인 채를 좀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기술적인 테크놀로지는 사실 얘들이 지금 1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타구음이 별로다. 근데 타구음도 얘가 잡았어요, 이번에 이제 깨끗하게 잡았고, 두 번째 문제, 그건 이제 해결되지 않았어요. 가격 문제만 빼고 나서 보면은 이 외에 다른 선택지는 제가 보기에 사실은 없어요. 특히 우리 young generation, MZ세대들이 이런 채를 하나 갖고 다니면 유니크하겠죠? 예, 유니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Gen 5를 사는 것도 좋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게 전통적으로 PXG가 그래왔어요. 무슨 신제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잘 팔리니까 무조건 추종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미국에서 전 세계에서 PXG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얘들이 지금도 배짱이야. 그러니까 이런 내가 조금 얼리 어답터다, 나 골프에 진심이다, 나 진짜 멋진 거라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 구입하셔도 되겠지만 지금 제일 PXG에서 구입하기 좋은 선택지는 뭐냐면 Gen 4예요. 가격이 되게 비쌌거든, Gen 4도. 근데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 요 녀석이 나오면서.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큰 차이를 보이는 건 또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채를 구입하시는, 우리 합리적인 소비, 가성비 넘치는 소비, 이런 걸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저희 지금 홈페이지, <laughs> 저희 스마트 골프 홈페이지에서 지금 이 Gen 5 풀백도 판매를 하고 있고 Gen 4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1년 warranty AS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 옵션을 선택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아니야 나는 그냥 좀 싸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warranty가 없는 조건으로 구입을 하셔서 선택을 하셔도 괜찮다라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기하자면 정말 저는 야, 이게 비싸가지고 내가 사실 내가 쓰려고 <laughs> 샀는데 못 썼어 지금까지. 골프장도 갔다 왔는데 영상 올라왔잖아요. 근데 아우 못 들어가겠는 거야, 너무 비싸가지고. 그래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기회가 허락한다면 제가 필드랑 이제 실제적으로 이걸 가지고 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디자인이 가장 아름답다, 기능이 너무 좋다, PXG가 이 엄청난 디자인과 기술에 드디어 관용성을 탑재했다. 끝이다. 왕이다. 왜냐하면 이건 제 얘기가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얘기해. 지금 해외 유튜버라든지 뭐 골프 치는 프로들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이 일관되게 PXG를 정말 개떡 같은 PXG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들도 이 Gen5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이 그냥 무조건 좋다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우리 방구석에서 제가 <laughs> 방구석에서 한번 이 PXG Gen5에 대해서 제가 직접 산 거니까 한번 제 채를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좋은 선택지일 것 같고. 자, Gen5, 그 다음에 다른 이제 채들 가지고도 한번 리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